맛있지? 이거 끝이야. 아, 이거 이게 진짜 아 먹은 게 고구마 줄게요 어, 어 고구마 줄기. 죽이. 고마 줄기인데 이거는 이 맛이 다 틀려 이거는 음 아, 지금은 이 끝. 알탕, 알탕하면 봐바, 이거도, 이거도. 저저 알탕, 대구해 봐봐. 이거 이거. 알탕, 알탕, 봐봐. 이거 이것도 고구마 줄기예요? 오인데 이거를 이제 조물인 음 거. 이것도 고구마 줄기예요? 오인데 이거를 이제 조물인 음 거. 한두 달. 음그 그리고 말텃밭에서 바로 해가지고 온는 음, 고구마 탔어. 야멘치에서 멘트 들여놓. 이거는 어서. 아침에 우리가 고구마 줄기로 우리가 에서 우리가 직접 재배해 가지고 담는 거야. <laughs> 고구마, 와 이게 고구마 줄기 두번 먹기름진 게 되게 당기는. 이제 살살번세번 해야 돼. 보물이. 감주새 원투들이야. 기대 엄청하죠. 이거는 야, 고구마 줄기 이거는 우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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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 이것도 땀이 어이도 맛있다. 맛있지. 고추, 고추도 먹어봐 이거. 장이 알탕. 그다음 바로 이거를 아 go to the 이거 안 먹어봐야 안 돼. 이거 먹어봐, 진짜, 진짜 이거는 m v p 야 이게. 넘길 결 o 이 o t 거. 꼭 other 이거 d e I'm g o 이 n g to g 동아 o t 게 먹는다. h e 들어가 한참 지났잖아 지금 일사라도 <laughs> 뭐, 왔는데 차로 왔잖아. 어, <laughs> <어려운> 거야, <이거. 웃음> 야, 미라 엄마의 집밥 중에 가장 그리운 집밥이 뭐니?라고 물어보면 뭐가 제일 먹고 싶니? 어머니는 고기를 좀 많이 먹으면 사람이 공격적이 된다 그러셔갖고 어. 뭐 채식주의자는 아니신데 고기를 잘안 먹이셨어요. 인스턴트는 아예 안 먹이시고. 그니까 러 오히려 아그 어머니는 고기가 제가 너무 먹고 싶으면 불고기 같은 걸 해주셨어요. 불고기. 네, 근데 이게 그때는 제 인스턴트를 못 먹으니까 어. 나가면 그 불고기랑 친구들 소시지랑 바꿔 먹는 거예요. <laughs> 엄마가 나요, 엄마, 엄마를? 어, 그냥 뭐 지금은 이것저것 다잘 먹게 됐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 긍정론이 많은 것 같은데. 맞아요. 어머니의 보시는 그래서 그 예를 들어 어머니가 해주셨던 거 중에는 잡채 같은 게좀 생각이 나는데. 잡채. 네. 그럼 엄마한테 그 전화 해가지고. 여보세요. <laughs> 예? 예? 어머니 지금 밥 먹으려고 그러는데 불고기랑 또 잡채도 할 건데 어, 잡채는 잡채 당면은 물에다 불려 놓고 찬물에다좀 네. 불려 놓고 네. 근데 어머니 어릴 때왜 고기를 그렇게 음... 개위르게안 먹였어요? 아니에요 아, 형수가요 닭을 굉장히 좋아했어 가지고요 거의 닭을 하루에 한 마리씩 먹었어요 그래서 아해어요 <laughs> <laughs> 나중에 제가 그때부터 고기 엄청 좋아해요. 수시로 시켜먹을 거예요 아마. <놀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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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고기가 별로 떨어진 데가 없어요. 어머니 그리고 우리 케일이 결혼은 언제쯤 했으면 좋겠고 또 며느리는 어떤 사람이 었으면 좋겠습니까? 며느리는요. 네. 제가 살아보니까 가정은 남자보다는 여자들이 지켜야 되는 여자 희생이 너무나 많이 요구되는 거라. 네. 아! 네. 네. 살아.. 살아보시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존재하고 아, 사랑해줄 수 있는 시생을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머니, 아버님, 아버님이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아버님이 <laughs> 엄마 행복하잖아! 그 말을 그렇게 하셨어 엄마 행복하잖아! <laughs> 음, 저기.. 되게 속상하신가 봐요 사소연을 하시는데요? 한 마디 드 저는 그래서 무조건 며느리 편이에요 예아 yeah, 아, 네, 아, 아, 네. 네. 어머니 그저 혹시 그에브드 스쿨의 유이라는 가수를 아세요? 예. 네, 네. 우리가 볼때참두 아, 사람이 아, 보기가 아, 좋은데 아, 어머니가 볼때 어떻습니까? 아, K 위 유이. -E. 아, 어머니가 볼때 어떻습니까? 아, K 위 유이. -E. 네 그냥 괜찮네요. <laughs> 유명인이 되시는 거야. 아저 형아, 어. 예쁜 여자는 안 된다고. 누가봐도 근데 시레트가 파망됐어요. 안 봤구나요? 예. 그 집밥 맛있게 한끼 먹고 갈게요. 어머니도 아, 건강하세요. 네. 빵빵한 저녁 되세요. 네. 예, 들어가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중요한 또 같이 이제 밥을 먹을 또 친구가. 친구. 자, 전화해보죠. 누구 누구? 누구 부를 거요 어, 유지현 씨요. 아 뭐. 저... 지. 어, 가슴 소속수형게 불러줘. 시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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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스타 효린이나 아. 보라나 아예 그다 꺼요. 아예 시스타 아, 다다몇 먹죠. 아, 아, 아. 아, 아 그리고 어떻게 우리 또래들은 보라를 들고. <laughs> 아 진짜. <좋대. 웃음> 아 그냥 저 지금 부르고 싶은 친구가 있다 나스푼 친구가 있다 시스푼 해줘. 원래 부르고 싶어했던 사람이 누구였어? 허각이 각이 아. 아니 결혼하잖아. 야, 각이 결혼하잖아요. 통화하시니까, 결혼...